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이제 말씀하시면서 일 절에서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말씀하셨고, 이 절에 와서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. 이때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누가 그렇게 역사를 해가셨냐면 성령 하나님께서 수면 위에 운행하시면서 이 역사를 이루어 가셨다. 일 절이 창조된 그 상황 속에서 수면 위에서 쫙 운행하다는 건 히브리어로 라사프입니다. 라사프라는 것은 뭐냐면 새가 알을 품다는 거예요. 새가 알을 품듯이 하나님의 영이 이 전 우주의 이 끝도 보이지 않는 그런 곳에까지도 하나님의 영이시잖아요. 성령은 무한하신 분이잖아요. 그 마치 새 알을 품어갖고 새가 알을 품어서 품듯이 그렇게 계속적으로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갔다는 거예요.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제 이 역사를 해나가실 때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듯이 하나님의 지혜로, 엄청난 능력이죠. 능력으로 성령이 그렇게 역사하시면 그 창조가 지금 나오는 거예요. 일장이 나오는 거예요. 성령님이 감싸서 우리 가운데 운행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운행하는 역사가 일어날 때에 여러분의 영혼이, 심령이 편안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, 기도할 때 마음이 왜 편해지느냐면 성령님이 지금 계속 운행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을 정결케 하고 거룩하게 하면서 새 영을 창조하시는 거예요. 할렐루야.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하면서 새로운 역사들을 이루어가는 겁니다. 정한 마음을 창조하셔요. 성령님이 수면 위에 운행했던 것처럼 창조의 역사가 지금도 계속 일어나요. 어떤 사람에게? 기도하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거예요. 이 정한 마음을 갖기를 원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갖는 자들에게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그 평안함을 얻게 되어지고 말씀을 보면서 그 얻게 되어져요. 말씀을 통해 역사를 하기 때문에 얻게 되어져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예배당에 이렇게 딱 와서 앉아 있잖아요. 주님, 내 마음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있는 정직한 영을 더 강하게 하시고 주님, 내 속에 있는 염려와 근심들 없애주시고 내 삶의 이런 모든 문제들이 다 풀리고 사업들이 열리고 직장이 열리고 내 건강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. 그럴 때에 성령님이 지금 계속 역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고 마음도 편안해지고 삶의 문들이 열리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